에이블리에서 택배를 시켜가지고 택배가 와서 한번 뜯어볼게요. 요거는 제가 산 가방이랑 지갑입니다. 근데 다른 거랑 다른 거 시키면 같이 왔네? 여기가 지갑인가봐요. 우와! 가방부터 볼까요? 가방이 없어서 하나 장만은 별로 없어가지고 장만을 했습니다. 여기에다가 이제 학교 다닐 때 여기에다가 쓰려고 사봤습니다. 근데 여기? 여기서 이상한 냄새 나고 여기서는 그냥 가죽 냄새 나는데 뭐지? 이런 백이에요. 멜 수도 있고 이렇게 멜 수도 있고 저 신났어요. <laughs> 이런 가방인데 이렇게 오, 안에 이런 게 있네. 오, 다 들어가겠지? 이건 뭐지? 이건 뭐지? 뭐지? 응? 응? 근데 여기서 이상한 냄새 나. 뭐 이상한 이런 안에 이런 주머니도 있고 이런 수납함도 또 있고 이게 복조식이라서 이렇게 조일 수도 있어요. 그리고 앞에도 수납함이 있습니다. 나쁘지 않은데? 이런 가방을 한번 사봤고요. 그리고 지갑! 제가 지갑이 낡아서 하나 장만을 했습니다. 둔둔두둔둔 짠! 오호호, 이쁘다. 이런 지갑이고요. 원래는 제가 카드 지갑을 이것도 있네. 이게도 있었고 카드 지갑을 쓰고 다녔는데 어떤 건지 보여드릴게요. 그냥 이런 카드 지갑이에요. 카드 지갑인데 원래 여기에 손잡이가 있었는데 사고 얼마 안 돼서 뽀개졌고 색도 되게 바랬고 여기 녹슬었네? 이제 알았네. 이렇게 녹슨 흔적이 있습니다. 바꿔주려고 하나 새로 샀어요. 제가 검정색을 샀고 이렇게 구매를 했습니다. 이거 말고도 오늘 옷을 두 벌 샀는데 그것도 오면은 같이 찍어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끝! 오늘도 택배가 와가지고 한번 뜯어볼게요. 이거는 제가 예보리님을 보고 산 건데 이게 그거예요. 다이어트 보조제 같은 건데 짠! 요거거든요. 요거에다가 물 타먹는 그거 같은데 이게 예보링님께서 되게 효과가 좋다 해가지고 저한테도 효과가 있는지 한번 먹어보고 싶어서 효과가 있는지 테스트를 해보고 싶어서 사봤습니다. 사실 제가 곧 있으면 공연 때문에 살을 빨리 빼야 되거든요. 그래서 요거 한번 성능을 기대하면서 한번 빼보도록 하겠습니다. 요거는 제가 한번 계속 꾸준히 먹어보고 후기를 남겨드리도록 할게요. 요것도 이제 전에 찍었던 영상이랑 같이 올라갈 거고, 이거 말고도 택배가 두 개 더 올 게 있어가지고 그것도 같이 찍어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오늘의 언박싱은 짧게 여기서 끝! 짠! 오늘은 에이블에서 시킨 옷이 3개가 와가지고 한번 뜯어볼게요. 바지 하나랑 상의 3벌을 시켰습니다. 일단 요거 먼저 뜯어볼게요. 이렇게 안 뜯기냐? <laughs> 됐다. 오! 이거구나. 짠! 이거는 위엔 상의인데 긴팔이거든요. 근데 약간 오프숄더 느낌이에요. 이렇게 이런 옷이고, 이거 착용샷은 여기 위에다가 올려놓을게요. 약간 이런 옷이고 너무 이뻐서 샀습니다. 그럼 다음 택배를 한번 열어볼게요. 이번엔 이 색깔, 똑같은 갈색깔. 이건 뜯고 올게요. 뜯고 꺼내주고 왔습니다. 이것도 티인데 이거는 그냥 기본 반팔 티예요. 택배를 그냥 뜯고 뺀 이유는 그 주소가 적혀 있어가지고 뜯는 부분에 주소가 있어서 떼고 갖고 왔습니다. 일단 요거 먼저 볼게요. 그냥 기본 반팔티예요. 요런 거. 제가 그냥 기본 반팔티가 없어서 구매를 했습니다. 다음 올리브색. 이쁘다. 약간 요런 색을 도전해보고 싶어서 사봤는데 <gasps> 이쁜데요? 요런? 요것도 착용샷은 여기에 올려놓을게요. 이런 그냥 기본 티입니다. 그리고 아무래도 요게 바지인 것 같아요. 바지도 하나 샀는데 엥? 아야. 아, 손톱 깨졌다. 왜 하필 이렇게 깨지냐? 가위로 뜯고 왔고요. <laughs> 손톱이 깨져서 아파요. 이거는 바지입니다. 좀 크게 켰고 바지가 없어가지고 샀는데 약간 이게 군복식 바지예요. 요걸 많이 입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한번 사봤습니다. 이렇게 이것도 마찬가지로 착용사진 여기에 띄워놓을게요. 짠! 요런 바지입니다. 아주 만족스럽습니다. 이렇게 좀 통이 넓은, 저는 이렇게 쪼여져 있는 것보단 이렇게 그냥 입는 게 좋아서 이렇게 돼 있는 걸로 샀고, 여기 부분에 똑딱이가 있는데 별 의미가 없는 것 같은 거네. 아무튼 이런 바지를 사봤습니다. 이렇게 총 4벌을 사봤는데 오늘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될 것 같고, 전에 찍어놨던 언박싱들과 같이 함께 합쳐가지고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영상은 여기서 끝!